형님, 드디어 치앙마이 오셨군요. 혹시 천공의 성 라퓨타 애니 아시죠? 천공의 사원 가실래요? 그 둘은 아무 관계도 없는데 너도 느낌만 가지라는 거지? 차 렌트해서 같이 갈래요? 오케이, 가는 김에 람팡, 람푼으로 한번 빙 돌아보자. 마야몰에 들려서 요렇게 해서 천공의 성 사원으로 바로 갈 수 있지만 이미 우리는 오후에 출발했기 때문에 먼저 람팡에 들러서 하룻밤을 보내고 아침에 람빵을 조금 즐기다가 점심을 먹기 전에 또는 점심 먹은 후에 천공의 사원으로 가서 오후에 다시 돌아오는 일정을 잡았습니다. 천공의 사원은 찰름, 찰럼프라킷 사원입니다. 이 사원은 태국 북부 여행 중에 꼭 가봐야 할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안 가는 사람이 저도 팔 년 만에 처음 가본 겁니다. 왜냐면은 가는 길이 멀고 멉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불편하기도 합니다. 오토바이 타고 가기엔 다소 부담스럽고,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중에 여기를 오토바이를 타고 갑니다. 많이 친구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갑니다. 죽을 수 있습니다. 길이 고속도로 빵빵 뚫린 데다가 어떤 길은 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위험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토바이보다는 대중교통 또는 차를 렌트해서 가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사원 하나 보자고 죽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하늘과 가까운 곳에서 보시면은 어마어마하죠. 하늘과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이 소원을 빌면은 소원이 잘 이루어진다 라고 알려져서 태국 분들이 여기에 많이 간다고 합니다. 뭐 한 천 년 전, 이천 년 전에 만든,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요 산에 올라가서 많이 기도를 한다는 걸 알고 어, 스님들이 아, 그러면 우리 요 위에다가 사원을 짓자, 이렇게 해서 그냥 십시일반 모여서 지은 거기 때문에 다소 가면은 약간 조잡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그들의 정성 감탄할 만합니다. 그리고 경치가 끝내줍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천공의 성 사원, 아이 그놈 때문에 천공의 사원으로 가기 전에 람빵부터 가보겠습니다.
밤새 감기 걸려서 밤새 기침하고 그래서 목 상태가 뭔가 성우 목소리가 하는 목에다가 무슨 미숫가루라도 잔뜩 넣은 그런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아침 공기역이 밝고 조용합니다. 외국인이 사장입니다. 옛날 집을 나무 목조가 주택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람빵입니다. 람빵의 그 중국 시장거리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집들이 보면 뭔가 태국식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토요일, 일요일 날, 토요일은 모르겠다, 마켓이 열리는 곳이고요. 어제 마켓의 분위기와 아침 지금 현재 아홉 시 이십오 분 하고의 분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람빵이 무역항이었습니다. 바다가 없는데 왜 항구냐? 북부 지역은 강을 따라서 교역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중국 시장하고 올드마켓의 중심지였다. 그래서 중국 시장이다. 중국 커뮤니티, 우리나라면 타, 차이나타운 같은 것들이 여기에 있었고요. 마켓 거리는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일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마켓이 열립니다. 어제 마켓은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먹거리가 팔고요. 그러나 지금의 시간은 사람들이 있을까? 살고는 있나? 비둘기만 다니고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천공의 사원으로 가는 송태우를 탈 수 있는 곳입니다. 저 파란색 같은데 아마 이곳이 버스 정류장인 것 같습니다. 저는 차를 몰고 가겠지만 여러분들이 천공의 섬에 가야 되니까 가시려면은 여기서 송태우를 타면은 사람들이 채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간다고 합니다. <laughs> 내가 볼 때는 사람들 채워지려면 세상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람보다 야채가 타고 있습니다. 말을 타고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사실 어디 가서 인력거 타고, 우리 동생들 하노이에서 인력거 타고 왕창 바가지 썼는데 여기는 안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믿고 가보겠습니다. 말을 타러 갑니다. 말이 일종의 교통수단인 것 같습니다. 꽃마차. 말이 일단은 큽니다. 크고 덩치가 있어 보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왼쪽 오른쪽 보고 왼쪽 봐야 되는데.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เท่าไหร่เท่าไหร่อ่า
여기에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Simple Ride Around City가 삼백 바트이고 Long Ride Around City는 사백 바트입니다. 이런 정찰가 너무 좋습니다. 쌈노이. 람빵의 simple tour는 가격이 삼백 바트입니다. 우리 돈으로 만 천 원 정도 하는데 뭐 말 타고 한 바퀴 시내 한 바퀴 도는데 만 천 원 그렇게 비싼 돈은 아닙니다. 어디를 도는지 지금 봐야지. 지금은 말 정류장에서 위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 시각 아홉 시 오십오 분, 아홉 시 오십오 분. 아쉽게도 조랑말을 탔습니다. 한국 사람인 거 눈치챘나봐. 우리 조랑말 태워주고. 나는 큰 말이 온다. 아까 큰 말 멋있게 생겼던데. 보폭을 짧게 짧게 뛰면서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짧게 짧게 아주 짧게 짧게 잘 가고 있어요. 땅땅땅땅 엉덩이 실룩실룩 하면서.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게 람빵 province, 람빵주 Red Cross, 즉 십자회 같습니다. 지나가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에 보이는 게 그냥 가게입니다. 지금, 지금 이게 제 형태가 지금 약간 지친 표정이야. 이제 그만하고 싶다. 거의 다 왔어. 이십 미터. 어, 거의 다 왔어. 고개 들썩들썩 보니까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음, 우리 인생도 목표를 거의 달성할 그쯤, 성과가 날 즈음에 가장 힘듭니다. 그때 주저앉으면은 여러분은 그 성과를 눈으로 확인 못하고 꽃을 피우지 못한 채 물이 끓기도 전에 뜨겁기만 뜨겁다가 끓지도 못하고 싸그라지는 그런 운명을 맞이할 수 있으니까 마지막 가장 힘들 때 마라 피치를 올려라. 피치를 올려서 달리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드디어 우리 쪼랑말 완주했습니다. 자, 갔다 오면은 바로 먹, 먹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덩치 큰 놈이 있는데 쟤는, 쟤는 좀 타고 있으면서 약간 미안한 느낌 들어. 하우스 카페, 우든 하우스 카페를 가겠습니다. 여기서 걸어서 삼 분, 경로는 지금 요렇게 가고 있으니까 계속 내려가서 강가에서 왼쪽으로 틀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강을 볼 수 있으면서 나무로 되어 있는 카페입니다. 우든 카페 옆에 은근히 한국 뷔페집이 많네. 오, 얘는, 얘는 집입니다. <laughs> 얘가 얘는 집이고 카페는 저기 있습니다. 저기가 우든 카페입니다. 또 람빵 지역에서 생산되는 커피를 원두로 만든다고 하니까 나 이렇게 미다지면 너무 좋아. 사와디캅. 아메리카노.
เย็น นมหวานเย็นน่าจะหวาน
지금 야외 좌석도 꽤나 운치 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저런 시멘트도 멋있지만은 저는 우드가 좋습니다. 약간 스타벅스 커피 맛이 납니다. 이거는 딱 스타벅스 커피에다가 약간 고급스러운 스타벅스. 아. 어, 우리나라만 하는 게 아니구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람빵은 또 다른 충전을 주는 것 같습니다.